DSPI에서 나오는 사이즈가 조금 미세한 사이즈로 10개가 들어있어요. 가격이 10,000원밖에 안 합니다. 상당히 저렴한 건데, 이게 이종무님이 이거 진짜 좋으니까 한번 써보라고 하셔가지고 너무 추천을 많이 하셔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. 제가 안 그래도 드릴 세트 같은 경우는 이 모형업계에서는 최고 품질인 갓핸드 0.5mm부터 시작해서 3mm까지 두 세트가 있는데, 요거는 조금 더 정밀하게 사이즈가 나눠져 있죠. 갓핸드에 못지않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궁금해서 구입을 해봤어요. 저렴하기도 하고, 모형에서는 이렇게 두꺼운 거는 많이 안 쓰니까 얇은 드릴 필요할 때는 요거 진짜 가성비 갑인 것 같아요. 요거 한번 같이 요거랑 같이 한번 써보겠습니다. 타미야 전동 드릴입니다. 생놀이님, 네, 노리티비의 생놀이님이 맨날 이거 쓰시잖아요. 그래서 저도 너무 갖고 싶었어요, 평소에. 근데 제가 드레멜도 있고 해가지고 중복구매 같아서 안 사고 싶었는데, 역시 잠깐 잠깐 쓰기에는 무선만큼 편한 게 없어요, 진짜. 쓸데없이 힘이 좋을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구멍만 뚫으면 되는데, 원래? 이게 뭐야? 조립식인 줄 알았지만 이렇게 허접하게 생긴지는 몰랐는데. 이 타미야 맞냐? 이거 타미야 맞잖아요. 이게 이렇게 허접하게 생긴 거 맞죠? 일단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완전 키트인데? 이게 뭐야? <laughs> 설명서가 있겠죠? 야, 이거 뭐 완전히 만들어야 되는 거구나. <laughs> 야, 이거, 예, 한번 만들어 올게요. 힘은 얼마나 좋을지 또 궁금하고. 구성품 잠깐 볼게요. 톱니가 이렇게, 예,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제 본체, 외장 커버죠. 외장 커버, 스위치라든지 부속인 것 같고, 결정적으로 모터가 이게 어디서 많이 보던 모터죠. 이거 뭐 저기 미니카, 사구 미니카에 들어가는 그 모터 아닌가? 이걸로 힘이 되나? 참. 아, 예. 여기는 이제 드릴 척이랑, 드릴도 기본적으로 좀 들어있네요. 드릴 들어있고 드릴 척 들어있고요. 한번 열어볼까?
아, 드릴 하나 들어있네. 몇 밀리야 이게? 2mm 드릴이 들어있다고 써있는 것 같은데 맞나? 쫑 나사들, 그리고 전기가 닿는 전극들, 구리로 되어 있을 거예요. 스프링도 있고요. 그니스도 들어있네요. 그니스. 아, 첫인상은 굉장히 좀 허접해 보입니다만은 생누리님이 그렇게 잘 쓰시니까는 성능이 의심하진 않습니다. 네, 의심하지 않아요. 그 믿음의 tamiya죠? 네. 아, 이런 것까지 만들었어야 되나? 자, 이제 완성을 했는데 <laughs> 조립 이런 것까지 만들어서 써야 되나? 아, 진짜. 네, 한 30분 걸렸어요. 조립은 그렇게 어렵지도 쉽지도 않았습니다. 약간 중간 정도 난이도인데, 조립식인데, 만들어 놓고 보니까 만듦새는 나쁘지 않아요. 역시 tamiya라 그런지 <laughs> 맞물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고, 물론 이제 게이트가 <laughs> 너무 두꺼워 가지고 그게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. 이것도 나중에 또 사포질이라도 해줘야 되나? 예, 그립감도 괜찮고요. 예, 제가 드레멜 같은 경우는 이게 일자죠. 일자가 라 가지고 좀 이렇게 구멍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었어요. 일자는. 예, 이 건 타입이 좀, 예, 이제 모형용으로는 더 적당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잡으면은 건전지 타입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냥 옆에다 놓고 거추장스럽지 않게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작동 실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갓핸드라든지 DSPI 드릴 같은 경우는 3mm예요. 무조건 3mm 다 똑같습니다. 밑에가 3mm 요런 형식의 드릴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척이 3mm까지는 들어가거든요. 이미 지금 이게 2mm에서 3mm짜리인데 이런 식으로 들어가긴 합니다. 근데 이제 너무 많이 튀어나왔죠 지금. 그리고 이렇게 껴서 조이고 쓴다고 해도 쓰긴 써져요. 잘 돼요. 이런 갓핸드 요 3mm 드릴도 되긴 됩니다. 좀 긴 것 같은데 <laughs> 여기서 더 넣으면은 도저히 빼기 힘들거든요. 그래서 그냥 살짝 끼워 놓은 건데, 구멍 깔끔하게 뚫렸고요. 자, 방금 거는 갓핸드 드릴이었고요. 이거 보십시오. 빼기가 정말 힘들어요. 잘 안 빠진단 말이에요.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고, 깊이 넣으면은 진짜 복구하기 힘들 정도로, 플라이어를 쓰지 않으면 빼기 힘들 정도로 너무 단단하게 물려서 3mm 규격의 이런 드릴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요 척을 좀 3mm, 3, 4mm 규격의 척이 있으면은 좀 좋을 것 같은데, 혹시 요거에 맞는 척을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아시는 분은 조금, 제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디에스피아이도 여기 각인이 돼 있어서 이제 규격이 이게 지금 몇 밀리짜리인지 각인이 돼 있긴 하거든요. 카메라에 지금 빛 때문에 잘 안 보일 건데, 갓핸드는 각인이 그나마 잘 보입니다. 눈에. 지금 카메라에서도 보이죠? 여기 보면은 갓핸드 1.6, 1.5라고 써 있어요. 각인으로 구분이 됩니다. 그런데 DSPI 각인은 정말 뭐라고 각인이 돼 있는 거는 알겠거든요. 근데 구분을 할 수가 없어요. 너무 구분이 안 됩니다. 각인색이랑 요 쇠 색깔이랑. 일단 요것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DSPI 드릴. 지금 이것도 좀 빡빡하고, 굉장히 빡빡하거든요. 3mm니까 둘 다 똑같은 3mm니까 뭐 똑같겠죠. 잠글 때는 요거 눌러서 잠그고요. 풀 때도 마찬가지. 굉장히 깔끔하게 뚫립니다. 좋네요. 이것도. 느낌 되게 좋은데? 깔끔하게 잘 뚫리네. 오, 상당히 깔끔하네요. 구멍도. 갓핸드에 전혀 뒤지지 않는 것 같긴 합니다. 깔끔하네요. 자, 풀 때도 마찬가지로 하는데 안 빠지죠, 지금. 안 빠져요. 아우, 씨. 고무장갑으로 끼고 빼니까 좀 빠져긴 했는데, 자, 이런 식이면은 요 2, 3mm 드릴 척에 어떻게든 쓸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좀 불편하긴 하네요. 해서 이제 요거에 원래 쓰라고 나온 거는 이제 요런 식의 드릴이죠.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있던 2mm 짜리 드릴인데, 요거는 이제 이렇게 편하게 들어가고, 편하게 조여지고요. 이 물리는 만듦새가 척이 상당히 견고하긴 하네요. 만듦새는 좋네요. 진짜 여기 척이 딱 동그랗게 말아주거든요. 이제 요런 드릴도 마찬가지고 핀바이스도 마찬가지인데 요 척이 좋아야 됩니다. 잡아주는 거. 요 파란 거 같은 경우는 갓핸드 파워 핀바이스인데 지금 보십시오. 척이 동그랗죠. 동그랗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잡아준단 말이에요. 조였을 때 딱 동그랗게 잡아줘요. 이런 거는. 요거는 약간 저렴한 핀바이스거든요. 딱 모양이 동그랗게 잡아주는 게 아니라 좀 조여주는 형식으로 잡아주다 보니까 잡아주긴 하는데 이게 약간이라도 틀어지면은 이 원이 흔들려요. 돌릴 때. 그래서 조금 안 좋습니다. 이런 거는.
이런 거 좀 보시고 사셔야 돼요. <clears throat> 요런 이렇게 두껍게 날이 얇아도 이 잡아주는 곳이 3mm이기 때문에 그나마 나은데, 요런 2mm 드릴이라던가 이렇게 일자형 드릴 같은 경우는 밑에가 얇기 때문에 더 심합니다. 요런 걸 끼우면 더 흔들릴 가능성이 커요. tamiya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네요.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tamiya 드릴이고요. 2mm짜리입니다. 이것도 깔끔하게 잘 뚫리네요. 그죠? 깔끔하게 잘 뚫리고요. 지금 요 드릴 같은 경우는 이제 브랜드 없는 거 좀 싸구려 드릴이거든요. 이게 아마 1mm일 겁니다. 1mm짜리지만 이렇게 동그랗게 잡아주기 때문에 지금 요거는 규격이 아마 안 맞을 거예요. 그쵸? 쫙 조였는데 남죠. 2, 3mm 규격의 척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럴 경우에는 요 척을 바꿔 껴야 됩니다. 얇은 거 할 때는 요거 1, 2mm짜리 척으로 바꿔주고요. 요것도 원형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나름 괜찮아 보입니다. 깔끔하네요. 아까 제가 저 미니카 모터라고 비꼬듯이 말을 했었는데 드릴 구멍 뚫는 거 정도는 충분한 파워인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건전지는 NLF 충전지를 썼고요. 요 정도면은 쓸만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런 거 0. 몇 밀리짜리인데 이것도 드릴입니다. 둘 다. 요것도 요런 거는 안정적으로 회전시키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근데 요런 거는 이렇게 생긴 거는 되게 안정적으로 이제 드릴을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좋죠. 확실히 핀바이스로 쓰거나 요걸로 쓰기에도 괜찮은 것 같네요. 이 척만 조금 한 치수 넓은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자, 그러면 tamiya 휴대용 전동 드릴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